안녕하십니까, 차파는사람들 홍MC입니다. 자, 오늘 벤츠 11월 프로모션 알아볼 텐데 10월에는 이슈로 인해 판매 부진한 전기차를 대상으로 렌트 진행 시 엄청난 미친 폭풍 할인했었는데요. 자, 영상 시작 전 저희 차파는 사람들은 리스렌트 두 가지 방식으로만 구매 가능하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바로 시작해 볼게요. 컴팩트 차량 A클래스입니다. 디자인이 뭐 전면부 슬쩍 보잖아요. 그럼 CLA 보는 느낌입니다. A220 해치백 800만원 할인, 세단 650만원 할인, A35 AMG 고성능입니다. 1250만원. 자, 여기까지만 보더라도 독일 3사 중에서 가장 할인 많은 브랜드는 바로 벤츠인 것 같습니다. 디자인 너무나도 멋있게 변한 페이스리프트 CLA입니다. 700만원 할인, 역시나 동급 경쟁 차종 대비 할인 좋죠. 요즘 핫하게 떠오르는 바로 그 차량입니다. CLE. 쿠페 까브리올레 할 것 없이 정말 할인이 생각보다 많이 안 나와요. 200 쿠페 400만원, 450 쿠페 700만원 할인. 까브리올레가 상당한 인기인데 할인은 아물 그 자체입니다. 할인 보고 사는 차량이 아니라는 거죠. 자, 200 까브리올레 100만원 할인, 재고가 많이 부족합니다. 찾으시는 분들이 워낙 많아요. 25년식 출시되고 있고 450 까브리올레 200만원 할인입니다. 역시 인기 차종은 조금 할인이 아쉽네요. 자, C300이 그립지만 C200밖에 선택지가 없죠. C200 아방가르드 700만원 할인, C200 AMG 라인 750만원 할인입니다. 후륜 모델이기 때문에 꺼려 하시는 분들 꽤나 있으실 건데 4륜을 원한다, 연말에 다시 C300으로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는 합니다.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잠잠합니다. 디자인 정말 사랑스러운 E클래스, 미친 할인이었지만 25년식으로 바뀌면서 할인이 확 줄어들었죠. 이 200 아방가르드 750만원 할인, E300 익스클루시브 고급짐의 끝판왕입니다. 450만원 할인, 스포티한 매력의 AMG 라인도 450만원 할인입니다. E40 익스클루시브 유일한 E클래스 6기통 차량인데 1200만원 할인, 여기에 E220D 900만원 할인입니다. E클래스 할인, 디젤과 E40만큼은 경쟁 차종인 5 시리즈보다 훨씬 좋네요. 제가 제일 많이 판매한 차량 바로 S클래스입니다. 새로운 trim들이 보이죠? 디젤도 S350D, S450D AMG 라인 이렇게 두 trim으로 들어오는데 아직까지 S450D는 입항되지 않아 제외했습니다. S350D 450만원 할인. 아, 이게 페이스리프트 되었다고 갑자기 할인 이렇게 줄여버리면 어색해지죠. 이거 좀 그렇죠. 안 팔릴 것 같습니다, 분명히. 자, S450, S500 long body 차량들이 아무래도 인기인데 이거 25년식 할인이 각각 555만원이랑 620만원이에요. 야, 이거 좀 뭔가 잘못된 것 같긴 한데 언젠가는 다시 올라갈 할인이니까 조금 기다려 보시죠, 저희. S580 아직까지 24년식 재고가 남아있는데 할인 3,500입니다. S450과 S500 보다가 할인이 적어서인지 진짜 엄청나게 많아 보이네요. 초고성능 차량이죠. S63 AMG E 퍼포먼스 신상입니다. 2,200만원 할인, S580, S680 마이바흐 각각 4,400만원, 5,500만원 할인입니다. 벤츠 하면 이제 뭘까요? 미친 할인입니다. SUV 라인업 볼게요. GLA, GLB, GLA 250 500만원 할인, GLB 250 550만원 할인, 디젤도 400만원 할인, 고성능 35 AMG 600만원 할인 중입니다. 자, 소형 SUV 라인업은 아직까지는 사면 안 될 것 같아요. 네. 현재 벤츠에서 높은 할인으로 핫한 GLC입니다. 근데 25년식으로 변경되면서 할인도 많이 줄었고요. 그리고 AMG 라인, 아방가르드 라인 이렇게 트림이 두 가지로 나오고 있더라고요. 자, 24년식 디젤 소량 남아 있습니다. 600만원 할인이고 디젤 제외 전부 25년식으로 출고가 되고 있습니다. 일반 모델 아방가르드 450만원 할인, AMG 라인은 500만원 할인 중이네요. 많이 줄었죠? 네. 쿠페 아방가르드 500만원 할인, AMG 라인도 550만원 할인 진행 중입니다. GLC 43 고성능 일반 모델 24년식이 남아있긴 합니다. 1200만원 할인이고 한정적인 색상일 거예요. 쿠페 25년식으로 나옵니다. 700만원에 약간은 아쉬운 할인이네요. 벤츠에서 가장 인기 있는 SUV 라인업 뭘까요? GL입니다. GLE 300D 1300만원 프로모션, GLE 450D 쿠페 1500만원 프로모션, GLE 402 또한 프로모션 1200만원 진행 중입니다. 그래도 이 중에서 가장 인기는 역시나 GLE 450이겠죠. 제가 S클래스만큼 많이 판매한 차량인데 프로모션 1,400만원입니다. 다만 색상에 따라서 비인기 색상은 추가 할인이 될 수 있습니다. 고성능 라인업인 GLE 53 AMG, GLE 53 AMG 쿠페 각각 1,900만원 프로모션 진행 중이고 GLS입니다. GLS 현재 뭐 BMW X7에 약간씩 밀리고 있는데 사실 밀릴 수밖에 없어요. GLS 450D 출시 때만 핫했지 지금은 시들시들합니다. 할인 1,700만원, GLS 580 2,100만원 할인인데 할인은 좋아요. 와, 근데 왜 이렇게 안 팔리는지 모르겠습니다. 벤츠 전기차 폭풍 할인했다 말씀드렸죠. EQS 680 마이바흐만 현재 재고가 소량 남아있습니다. 할인 1,500만원. 자, 벤츠 스포츠카 SL63 그리고 GT43입니다. SL63 3,400만원 할인 굉장히 많이 올랐고, GT43 제가 이 차 너무 좋다, 너무 예쁘다 말씀드렸다가 욕만 먹은 그 차량인데 패션카래요, 패션카. 네. 2,500만원 할인입니다. 제 눈에는 GT43 굉장히 이쁜데 말이죠. 자, 영앤리치에 됩니다. G바겐입니다. 일반 모델, 매뉴팩처 각각 2,850에서 3,000만원 할인 진행 중이고, G바겐도 할인되는 시기입니다. 지금이. G450D 이건 할인 없어요. 그냥 시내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홍 팀장은 재고가 있다 없다? 있다. 궁금하시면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리스 렌트만 가능합니다. 저희 차 파는 사람들은 전국 딜러사 모든 프로모션을 검토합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높은 프로모션으로 안내해드리기 때문에 빠른 문의 주시는 거 기본이고요. 현금 할부 문의 주시는 분들 정말 많으세요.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리스 렌트 두 가지 상품으로만 진행 가능합니다. 11월 벤츠 프로모션 할인은 뭐다? 역시 벤츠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